네, 제가 처음에는 그거 죽어서 1화를 끝내버렸지만 이번에는 끝낼 것 같네요. 제발요. 깨게 해주세요. 제발요. 깨게 해주세요. 제발요. 깨게 해주세요. 깨게 해주세요. 깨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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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게. 이거는 그거 완벽한 도전은 못하겠어요. 저거 끝으로 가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Oh, get back so back. 여기가 솔직히 마지막 같거든요. 좋았어. 해골손만 피해주시면 끝입니다. 솔직히 완벽한 도전은 못하겠어요. 네, 이게 여섯 번째고요. <laughs> 아, 첫 번째 종료해버렸어. 네, 여러분들. 그렇습니다. 다음은 클라운드로 할 겁니다. 클라운드가 제일 쉬운 단계죠. 제일 쉬운지는 모르겠지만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한 번씩만 부탁합니다. 그리고 많이 봐주세요. 안녕! 다음에 버그 탐방 또 할지 모르겠네요. 안녕!